뭐 선거 놔두고 사지 않았냐 했더니 조사해 보니까 다 미술관에서 갖고 온 거예요. 그래서 미술관에 갖고 와서 복도마다 일 층 로비마다 그다음 삼 층 엄청나게 많은 그림들이 많은데 이걸 지나가다 보면서 아, 이건 뭘까 하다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러다 친구 지금 푸른도시에 있는데 박요한 주임하고 같이 이걸 어떻게 나도 모르는데 우리 회계과 청사관리팀도 모르는데 시민들은 어떻게 알고 그 다음에 직원들은 이걸 어떻게 알까. 그래서 우리 둘이 좀 굉장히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걸 한번 알려보자. 어떻게 쉽게 알릴까 생각하다가 이 그림 옆에서 우리 직원들을 공모했어요. 광주시청 홈페이지에다가, 아니 홈페이지가 아니라 우리 거기 행정포털에다가 공고를 해가지고 나도 큐레이터를 모집했어요. 근데 이게 큐레이터가 아니라 정식적으로 이야기하면 도슨트라고 합니다. 근데 도슨트라 그림을 설명해 준 사람이 큐레이터가 아니고 도슨트인데 우리 직원 한 명이 이야기를 해줘요. 야, 왜 큐레이터냐, 도슨트인데. 근데 도슨트란 말을 몰라요, 사람들이 대부분. 큐레이터라고 하면은 이걸 그림을 설명해 준 사람 알거든요. 근데 큐레이터는 직접 기획하고 제작한 사람을 큐레이터랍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좀 알기 쉽게 나도 큐레이터다라고 이야기하고 공모를 해서 이게 또 이것도 방송에 나온 거거든요. 일 분짜리인데 어떻게 한번 방송에 꾸며졌는가 잠깐 일 분 정도 되거든요. 이건 좀 잘 나왔어요.
문화도시 광주에 아주 이색적인 전시회가 열리고 있다는 소문인데요. 광주시청 일 층에 마련되어 있는 이 전시회에서는요, 이쁜 회화랑 조각품 백여 점을 싹 다 볼 수가 있다네요. 문화적인 소양이 높아도 그림을 쫙 봤을 때 우리가 작가 속을 알 수는 없잖아요. 우리 같은 시민들을 위해 가지고 시청 공무원들이 짜투리 시간에 요 해설 영상을 찍어버렸다 하나요? 함께 전시된 작품을 보다가 이 작품은 무엇을 표현하는 것인고 하고 궁금하면 옆에 있는 코드에다가 카메라를 싹 갖다가 대요. 그러면 뭐라고 시청 공무원들이 싹 등장하는 해설 영상이 나온다는 것 아니겠어요? 참 좋은 작품들인데 표현할 방법이 없네 하고 고민을 하다가 한 직원분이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영상도 찍고 편집도 하고 해가지고 이렇게 전시를 한단디요. 상무지구 가시면 시청 전시관 꼭 한번 들러보자고요.
근데 이 작, 이걸 만들기 위해서 아마 우리 작년 삼월부터 준비를 시작했어요. 그리고 준비하고 그 다음에 공고해서 큐레이터 모집하고 또 이걸 어떻게 예산 한번 안 들이고 할까 하다가 제 카메라로 스마트폰으로 찍고 그 다음에 이제 조명 있지 않습니까? 조명은 그 전에 우리가 광주시청에서 여름 캠프를 했습니다. 텐트 빌려주고. 그때 위에 조명 있지 않습니까? 조명을 양쪽에서 들고 있고, 그 다음에 다시 또 핸드폰 하나로 동시 녹음하고 앞에는 글을 읽어주게끔 다 못 외우지 않습니까? 그래서 에이쓰리 용지를 이렇게 들고 있어요. 그럼 사람들이 이걸 보고 읽어줍니다. 그래서 한 번쯤 지금 광주시청에 오시거나 구청에서 계신 분들도, 우리 도시공사에 계신 분들도 혹시 시청 오시면은 그림들 있으면은 수리아 다리 옆에 큐레이터가 있습니다. 큐알코드. 큐알코드 핸드폰, 스마트폰으로 네이버 있죠? 네이버에서 큐알코드 찍고 대기만 하면은 우리 직원들이 나와서 일 분 동안 설명을 해줍니다. 이러면은 어떤, 저는 이제 그것을 계획할 때 우리 작년에 비엔날레가 열렸어요. 그래서 비엔날레 하면은 꼭 비엔날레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저도 몇 번 디자인 비엔날레, 그다음에 일반 비엔날레 가본데 이건 굉장히 좀 거기에 많은 공부를 하지 않고 가면은 알 수가 없어요. 도저히 저는 제 상식으로는 왜 이 디자인이 걸렸고 이 그림이 걸렸는지 모르거든요. 그리고 보통 보면은 예전에 박물관 가니까 이천 원인가 삼천 원 주면은 귀에 이어폰 주면은 들-, 지나가면 뮤지션가 설명을 해줘요. 이 작품에 대해서. 근데 그것을 이제 돈을 주고 하지 않습니까? 잘 모르는데 이건 간단하게 큐알코드만 대면은 이 그림에 대해서 직원이 나와서 설명해 줍니다. 이건 어느 누구의 작품이고 그림도 뒤에 나오면서 이건 이 작가가 무엇을 의미하고 어떤 표현을 했는가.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아마 이 큐알코드가 좀 비엔날레 때 한번 소개됐으면 좋겠, 좋았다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꼭 문화전당이나 아니면은 비엔날레 전시관이 아닌 코스를 돌아서 광주시청에 와가지고 엄마나 우리 가족들이 다 돌아다녀 본 거예요. 이 작품 보고, 아, 이 작품은 이런 작품이다. 이런 아무나 쉽게 이 작품의 뜻을 전달해주고 싶었어요. 광주시청이 시청 속 작은 미술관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좀 오 층에 가서 실장님도 만나보고 이걸 좀 비엔날레 때 같은 코스로 넣어주면 안 되나 했지만은 또 예술가들이 또 우리하고 또 틀리게 굉장히 좀 자기만의 공간에 살고 있더라고요. 왜? 자기들이 주제를 안 했는데 자기들이 작품 활동하는데 왜 이걸 넣어야? 말이 안 된다 하고 좀 어떻게 보면 퇴짜 맞았어요. 전 좀 그게 아쉬웠어요. 비엔날레 가서 어떤 작품을 보더라도 우리 눈높이, 시각, 우리 아이들 있지 않습니까? 우리 아이들은 우리 여성분들도 많은데 어렸을 때부터 해외여행을 데리고 다닙니다. 부모님들이. 그게 뭐냐? 하나라도 더 보여주려고. 유치원 다니는 아이들, 그 다음에 초등 저학년 아이들 제주도부터 시작해서 이탈리아, 영국 다 데리고 다닙니다. 근데 우리 아이 눈높이는 딱 하나. 그냥 나 놔두고 게임하게 놔둬라. <laughs> 우리 아이들 눈높이하고는 좀 틀리죠. 우리 부모님 생각은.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게 좀 시청 속 작은 비엔날레가 돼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지금도 좀 아쉬운 점이 있어요. 이걸 많이 모르거든요. 방송에도 나오고 했지만은 많은 분들이 몰라요. 쉽게 그림을 접할 수 있는 기회를 좀 놓치지 않았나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제 잠깐 이야기를 듣고 한번 시청 가서 올 기회 있고 직원 여러분들은 그냥 네이버에 다 있으니까 큐알코드를 한번 보세요. 그러면 길지 않거든요. 길면 싫어하기 때문에 저희가 딱 일 분 정도로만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또 부모님들은 만약에 광주시청 와서 어디 갈 데 없지 않습니까? 멀리. 그렇기 때문에 시청 와서 주말에 아이들과 같이 이렇게 큐알코드 보면서 그림 보면서 투어를 해도 재미난 교육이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됩니다. 이것은 이제 저희가 하는 거 지금 이제 이거 어떻게 보면 좀 언론 보도의 내용이라고 <laughs> 살짝 좀 이벤트를 하고 크레인 타고 하는 건데요. 이렇게 해서 방송에도 나오고 이게 여러 가지 매체에 나왔습니다. 또 제가 지금 시청에서 좀 하고 싶은 게 많아요. 저도 지금 이십육 년 정도를 지금 시청에 근무했기 때문에 좀 얼마 이제 저 스스로가 많이 안 남다고 생각하니까 좀 재능 기부를 좀 많이 하고 싶어요. 재능 기부란 게 뭐 어려운 게 아니기 때문에 작년에 이 김여진 피아니스트입니다. 이분이 이아이디 나오고 이아이디 대학교 나오고 그다음에 플로리다 가서 박사학위를 땄어요. 이분의 재능이 이제 얼굴 보면 굉장히 미모가 좀 투철하지만 이분이 재밌는 것이 피아, 클래식 피아노를 치면서 이게 어떤 내용인가 이야기를 해줘요. 이게 공연, 공연만 하는 게 아니라 본인이 이게 만약에 쇼팽이다 뭐다 그러면 그 삶의 이야기를 재밌게 풀어줍니다. 이걸 구상할 때 이분들은 그래요. 자기가 이렇게 플로리다 가서 박사학위 받았으면 인생이 풀릴 줄 알았어요, 이분도. 근데 지금은 너무나 예능하신 분들이 음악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분은 지금 세 군데 출강하고 계시는데 아마 좀 꿈을 아직도 계속 쫓아가죠. 그리고 이분이 지금 일 년에 한 번씩 금호아트홀 있지 않습니까? 뉴캐스트 거기서 전 작품 공연을 해요. 왜? 이분들이 일 년에 한 번씩 해야 돼요. 그래서 이것을 자기 또 스펙으로 갖고 있어야지 이제 교수님, 정식 교수님 될 때 필요하거든요. 근데 이분이 제가 들어보니까 아무도 안 와요. 클래식 피아노, 금호. 왜? 거기 올 수 있는 사람은 진짜 우리가 방탄소년단이나 지금 난리 났지 않습니까? 싸이나 이런 사람들만 보러 갈락해요. 우리 수준이. 그리고 클래식이나 그런 것은 굉장히 좀 등한시한 경우가 많거든요. 아무도 안 온대요.
비싸게 빌려받고 포스터 제작해봤자. 그래서 제가 우연히 알아서 전화를 한번 했어요. 선생님, 전 시청에 근무하는 나우철입니다. 제가 관객 이백 명 동원해 주려니까 재능기부 할 수 있겠냐, 시청에서. 그러니까 어 자기는 영광이래요. 시청에서 공연하는 것이. 그래서 제가 그러면은 좀 판을 키워서 시장실 갔어요. 비서실에 가서 이렇게 하는데 좀 해줄 수 없지 않냐. 그래서 같이 나와서 얼떨결에 시장님도 같이 이제 오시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같이 공연하는데 처음에 시장님이 인사 말씀도 않고 뭐 공무원이 뭐 사회보고 한다는데 내가 뭐 한디 이렇게 가냐 했는데 한 삼십 분을 안 떠나고 계셨어요. 그리고 본인이 갑자기 저한테 마이크 한번 주라 하시더만 저도 말 한잔 하게 이야기해 주십시오 하더만 딱 하는 말씀이 김여진 교수님은 미모 때문에 피아노가 죽었다. 또 그런 유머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분이 아무튼 굉장히 실력도 있고 하지만은 우리 지금 삶은 이게 안 통해요. 지금 방탄소년단 있지 않습니까? 지금 엄청난 표를 구하려고 지금 아마 다른 사이트 가보면은 이게 공짜예요. 방탄. 다음 주, 이번 주에 하는 인기 방송. 근데 이게 거짓말하고 삼사십만 원에 안 거래돼요. 이게 또 담당자 물어보니까 인천에서 작년에 그랬대요. 무료 티켓인데 삼사십만 원에 거래되고 파리에서는 우리 방탄소년단 공연하는데 천만 원까지 됐대요. 우리가 알고 있던 방탄은 뭐냐? 그냥 아이돌이거든요. 근데 세계에서는 우리 방탄이 신과 같은 존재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 세계적으로 난리 나고 지금 방탄 보러 오는데 우리가 그랬어요. 그 인기가요 그 담당자한테 물어봤대요. 우리 또 표 좀 주라. 월드컵 경기장에서 체육회에서. 우리 싸이 할 때도 주는데 그때만 인기가요 담당자가 에스비에스에서 씩 웃으면서 <laughs> 싸이는 먼지 같은 존재다. 방탄하고는 상상할 수 없다. 그냥 자기들이 봤을 땐 싸이는 그냥 트로트 가수뿐이에요. 방탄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상상 이상의 지금 가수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아, 표 아마 지금 이 표 구하려고 난리가 났거든요. 근데 지금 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또 혹시나 또 기회가 된다면 다음 주 화요일 날도 점심 때 제가 또 공연 사회를 봅니다. 우리 시청 직원들 거기 기타하고 호른에 있는데 혹시 시간 되시면은 한번 여유가 있는 우리 청사에 오셔가지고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